자, 군대.
아, 군대, 군대.
군대 얘기 좀 해. 군대 얘기.
아, 군대 얘기 꼭 필요하지.
내가 요즘에 군대를 생각하는데 군대는 물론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겠지만 어, 교육 측면에서 물론 군대가 이제 교육을 위한 기관은 아니잖아.
음,
소위 정신 못 차린 학생들이 가가지고 정신 차리기, 어, 철들기에 딱 좋은 경험.
철든다. 어.
음,
음, 맞지.
나도 그랬고, 나도 스물 살 때 대학생 때도 정신 못 차렸거든. 그래가지고
음,
어, 맞아.
맨날 야식 먹고 술 먹고 막 이랬단 말이야.
음.
술 먹으러 막 점호 끝나고 기숙사에서 창문 밖으로 뛰어내리고 막 이러면서. 근데 <laughs> 그러니까 근데 군대 가서 가니까 확실히 바뀌더라고.
대단하다. 어.
뭐가?
내 생각, 멘탈이 바뀌어.
멘탈이, 멘탈이 바뀌지.
내 생각이든 뭐든. 군대 내가 제대했어도 스물두 살밖에 안 됐거든.
음.
음, 음, 음. 젊어, 얼마, 어,
그래도 어찌됐든 정신 차리는 거야, 조금이나마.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난 상당한 역할을 한다고. 근데 요즘에 군대 얘기 들어보면 일 년 반, 일단 기간도 줄어들었고, 핸드폰을 해.
짧아졌고. 어?
알지? 다 모르나?
모르지.
핸드,
진짜 관심 없네. 니 뉴스 안 보나?
핸드폰을 맨날 해.
아니, 핸드폰이 개, 돼?
어.
밤에, 밤, 밤마다 주는 거야. 점호, 이게. 일,
여섯 시 개인정비 시간에 핸드폰을 다 분출해줘.
와, 대박이네.
점호할 때 걷고. 음.
대박이지. 주말에 항상 주고.
그래가 애들 전부 다 생활관에서 있잖아. 축구고 운동이고 싸지방이고 노래방이고 아무것도 필요 없고 핸드폰만 본다.
와,
아, 니 때도 그랬나? 니 소대장 때도.
음.
아, 들은 얘기로?
뉴스에도 많이 나오잖아.
아, 그러니까 그런 군대인 거야.
어.
와.
근데 그러니까 애들이 과연 군대에서 바뀔까? 이런 생각도 나도 들고.
야, 그거 힘드네.
왜냐면 내가 고삼 때 만났던 애들이 지금 이제 군대 가기 시작해 막 스물한 살 돼가지고.
음.
아, 애들이 군대 갔다 와서 그래도 어, 남자답게 서로 막 얘기도 하면서 정신 차려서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는데
야, 그럼 내 생각도 완전 바- 달라지네.
뭐가?
그러니까 군대 보내 그래서 그런 생각에 애들 빨리 군대 보내고 싶다.
그치 그치 그치.
이 생각인데 야, 그래 되면은
음.
그니까 그니까. 아, 그래도 그나마 밖에 있는 것보다는 부모님 생각하고 하겠지만
아, 그렇구나.
훈련소나 이런 데 때는 안 되잖아.
애들 조교한테 막 개긴난다 이제.
아, 그 개긴다는 거를 생각 자체를 할 수 있나?
그니까 그니까 내가 내 말이.
그런 생각 자체가 안 들지 않나?
그니까 그니까 나도 상상도 못했건 나도.
개긴다는 그 개념이 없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 분위기에 압도돼가지고 그랬지.
그치.
어.
아무튼 조교한테 개기고 말대꾸하고 니 밖에 나와서 보자, 사회 나와서 보자고 이래고.
어.
물론 이제 깡패 같은 애들도 있는데 그런 애들이 아닌 애들 중에서도 내가 지금 만난 그때 만난 고등학생 애들 중에서도 그런 애들도 있고.
미쳤네. 야, 아무리 무식한 애도 거기 들어가면 <laughs> 착해지는데. 이상하네. 아니, 그 정도까지 그런가?
어, 그 군대의 어떤 교육 효과.
음.
군대 교육후가 크다.
아,
나 나도 어찌 보면은 군대 갔다 와서 아까도 군대 얘기했지만
음, 음.
음.
군대 갔다 와서 생각이 많이 변했 변했어.
그치, 그치, 그치.
이게 사람이 생활하는 습관 자체도 나도 많이 변했어. 옛날에는 좀 뭔가 뭔가 요령 피우고 했다면은 군대를 갔다 오니까 아 요령은 없어져. 요령은 피우면 안 되겠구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음.
이게 또 완전 밑바닥부터 경험을 하는 거잖아.
음. 음.
음,
침상 닦고 청소하고 화장실 청소하고
진짜 사회생활 배우는 거지, 진짜.
그렇지, 사회생활 배우는 거지, 그렇지.
야, 요 이런 거를 어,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은 좀 많이 차이 나,
그 나도
음.
나지 않을까 싶다.
군대 있으면서 그 생각이 들더라고. 내가 군 생활을 해보면서, 아, 만약에 내가 나중에 딸을 낳았는데 사위를 데리고 왔는데 군대를 안 갔다 왔다. 그럼 난 결혼을 안 시켜야겠다.
아, 그 정도까지.
어.
어, 어. 왜냐면 <laughs> 군대도 안 갔다 와가지고 뭘, 약간 그런 생각까지 들, 군대에 있을 때는 들었거든.
아, 지금은?
어, 군, 근데 군대 가기 전에는
지금은 뭐 그냥 뭐 그냥 사람 그 사람 보는 거지 뭐.
아.
어, 댐댐이 보고 뭐.
이것도
그래도 좀 장교 출신이니까 좀 빡셌을 거 아니야, 그래도.
좀 힘들었지.
나름대로 학, 학사들이 좀 그 자부심 있잖아.
자부심은 없다.
자부심 없나?
아, 난 자부심은 없어.
아니, 알오티씨, 그 뭐고, 알오티씨
근데 훈련은, 훈련은 확실히 길기도 길고, 일반 병사들 훈련보다는 훨씬 힘들지, 강도도 높고.
삼, 사.
음,
우리가 강도가 얼마나 되는지 의아노.
그러니까 육군 기준으로 일반 병들보다.
우리도 그래도 나름 자부심 있는데, 맞지?
어, 어, 그러니까 육군, 아휴, 그래, 뭐 훌륭하다.
그렇지.
그러니까 일반 병사들, 육군 일반 병사들 훈련보다는 확실히 길기도 길고 훈련 자체도 강하게 받아.
그렇지, 그렇지.
어, 좀
그럼 내가 군대에서 배울 수 있는 거.
배울 수 있는 거.
인내심, 부조리함에도 참는 거, 그런 거.
인내심. 인내심.
아, 그래, 참는 거, 그거.
어, 부조리함에도 참는 거.
아, 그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지만,
어,
어.
어찌됐든 인내심. 요즘 애들이 집중력이 진짜 없어요. 아, 근데 내가 자꾸 요즘 애들, 요즘 애들 하는데 나도 없었고.
음, 집중력?
음, 집중력이 없는데, 이게 근데 스마트폰 하니까 더 그런 것 같아.
집중력이 갑자기 왜 나오는데? 어.
스마트폰 영상도 짧은 거 막 좋아하고,
근데 어떤 집중력 얘기하는 게 그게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다.
제 대화에도 집중 잘 못하고.
그러니까 집중력, 집, 그러니까 집중력이라는 것도 맞지만은, 그러니까 소방서에 있어 보면 신규 직원들 들어오면은 약간 느낌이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아, 옆으로 잠깐 톡톡 새. 막, 어.
신규 직원들이랑 몇 살, 몇 살 차이 나지, 이제?
사회에서
지금?
진짜 어린 애들은 스물한 살도 있어.
야, 그럼 거의 띠동갑 이상이네, 그러면.
근데 이제 들어와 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사회생활을 안 해봤나 이런 느낌?
안 해봤지?
어, 그렇지. 그런 애들 많이 들어오지.
어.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실제로 아, 아니, 그러니까 실제로 안 해본 애들도 있지만, 어, 나이가 좀 있게 들어와도, 음, 그렇지.
그러니까 느낌상, 느낌이, 느낌이, 소위 개념 없다.
그런 것도 있고, 요즘 애들이 이제 솔직히 우리 애들도 지금 키우면서 느끼지만 실제적으로 사람과 사람이 만나가지고 하는 그런 관계보다 어, 온라인상으로 만난다든지 뭐 핸드폰으로 소통한다든지 어, 그냥 그렇게 그러니까 살 부딪히면서 해볼 그런 것들이 좀 적다고 해야 되나?
약간 이런 느낌. 온라인상으로. 음, 음,
어, 군대도 그 정도까지 되면은 도대체 얘들은 사회생활을 도대체 어디서 배워야 될까? 사람끼리 부딪히는 그런 그런 요령이라고 해야 되나?
어, 그 필요하지, 그런 거.
어, 그런 것들을 어디서 배우지? 이런 생각?
그런 것도 다 공부해야 되거든. 자기가 경험하면서.
배워야지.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우리 신규 직원이 왔는데 몰라 이런 것까지 가르쳐줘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센터장님한테 뭐 결제 같은 걸 받으러 가는데 결제판 아니고 그냥 에이포 용지 하나 떨렁떨렁 들고 가. 센터장님 결제 좀 해주세요.
이 정도?
나도 나도 근데 처음에 그랬다 나도.
아, 그래?
어.
안 될 놈이네 이거.
니는 아니야, 니는 장교 출신이라고 알았지.
<laughs> 어. 근데 결제, 결제판이라는 게 거기 있거든.
몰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걸 나도 써야 되는지 나도 늦게 알았지.
그거 또 보잖아. 센터장, 센터장한테 친구한테 들고 왔지. 에이포 용지 들고 가가 사인해달라고 이렇게. 어.
나도 근데 처음엔 그랬지. 나도 그래서 누가 가르쳐줘서 알았지 나도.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렇게 눈으로라도 이렇게 보거든. 그 왜냐면 높은 사람들한테는 함부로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든지 이렇게 뭐 이런 게 있는데,
그치 그치.
당당해.
어, 이렇게 높은 사람을 굉장히 쉽게 생각하기도 하고, 그렇게 좀 뭐라 해야 되지?
아, 그런 것들.
불편, 그러니까 불편해하는 것들이 어느 정도 필요한데 그런 것도 몰라.
꼰대, 꼰대라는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꼰대. 요즘 애들이 나이 든 사람, 자기가 듣기 싫어하는 말을 하는 사람한테 다 꼰대라 그러잖아.
음, 음, 음,
그치.
어떻게 보면 엄마 잔소리랑 똑같은 거지.
우리도 이제 꼰대가 되어가고 있는
음,
어, 우리도 꼰대고.
거지.
근데 우리도 나이 들어서도 꼰대지만, 나 때는 막 이러면서 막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 다
음,
음, 라떼.
꼰대. 근데 이제 그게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 얘기를 니들이 자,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물론 부조리한 걸 얘기할 수도 있지만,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내가 얘기하는 거고, 그걸 또 들어야지 나한테 좋은 거고.
음,
근데 이제 그게 단순히 내가 듣기 싫고 감정이 상한다는 이유만으로 내가 꼰대 소리라고 여기는 분위기가 어느 정도 있지 않은가.
음, 음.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는 뭐 꼰대, 꼰대도 꼰대인데 그 위에 사람 얘기하면 꼰대라 그러고 듣기 싫다고 안 듣고 이러는데 나는 서로 간에 듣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음,
그러니까 위에 사람이 얘기할 때도 그걸 귀담아 듣는 게 필요하고 밑에 사람이 얘기할 때도 위에 사람이 귀담아 듣는 게 필요하고. 근데 오히려 요즘에 보면은 그러니까 진짜, 진짜 말 그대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꼰대들도 많지만 소방서에 있어 보면 위에 계신 분들 중에도 진짜 꼰대도 있고 아닌 분들도 정말 많아.
음, 음, 음,
어, 자기가 꼰대일까 염려하면서 밑에 직원들 이야기를 귀담아 듣고 또 위에, 밑에 직원들 입장에서 생각하면서 배려도 많이 해주시고, 근데 오히려 밑에 있는 직원들이 그거를 굉장히 쉽게 여기고 어, 그, 어, 배, 어, 배, 배려를 배려인 줄 모르는 거야.
음. 배려해 주는 게 당연하다 생각하는.
그 위에 사람도 밑에 직원들을 배려하고 또 그 사람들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고 한번 생각해보고 또 그게 또 어느 정도 받아들일 거리가 된다면 또 받아들이고 이런 자세를 가지는 것만큼 또 밑에 사람들도 그 위에 사람들의 이야기를 또 들어줘야 되고, 어, 어, 서로 서로 간에 그 소통하는 게 좀 필요하지 않나.
음, 그렇지. 그것도 중요하지. 음.
이게 주, 주로 꼰대라고 얘기하는 게 안 듣고 지 얘기만 하잖아. 그래서 밑에 사람들, 꼰대들도 반성하면서 자기들이 어, 밑에 자기가 가르치려고 하고 어, 나 때 있었던 그런 기준으로 어떻게 보면 시대가 바뀌면은 다 바뀌거든. 기준이 바뀌는 것들이 많다고 나는 생각해. 뭐 예를
근데 바뀌어도 적응 안 되잖아.
그러니까 적응을
밑에 스물한 살, 예를 들면 스물한 살 직원이 딱 왔어.
음.
왔는데, 아, 임마 사회생활 배웠나? <laughs> 이 생각 든다며. 기준이 바뀌었어.
군대, 군대 갔다 와서.
세- 사회가, 이 시대가.
그 만약에 그런 것들이 있잖아. 만약에 그 지- 밑에 직원이 어 그러니까 밑에 직원이 뭐 얘기하면서 어느 정도 뭐 이게 자기는 이게 뭐 부조리하다고 생각했을 때 들어보고 생각은 한번 해봐야지.
니는 딱 걸리잖아, 눈에.
어.
생각은 하지만 강요하고.
근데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부분은 뭐 꼰대일 수도 있는데 잘못됐다고 생각하니까 뭐 그 아이가 개념 없다 생각하겠지.
어. 그게 꼰대다 그게.
어, 꼰대 맞다 그렇게 생각하면.